자, 이번 시간에는 인천 송도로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도 계속적으로 좀 많이 빠지고 있는 지역이긴 하죠.
그렇죠.
예, 하지만 학군, 학군이 조금 강세인 이런 공구, 일공구 쪽에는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주변 지역으로 굉장히 많이 빠진 지역을 우리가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다뤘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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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래서 오늘은, 어, 송도 더샵 마리나베이 이 단지를 한번 가지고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일단 시세부터 보겠습니다.
네.
얘가 최고가가 서른세 평 기준으로 십이억 사천오백이었는데, 예, 현재 이제 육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음, 아, 십이억 사천오백. 어휴, 지금 반 정도 거래됐네요.
네, 그러니까 진짜 딱 한 사십육 점 구구 퍼센트니까 거의 반타작 가까이 됐죠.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요 아파트 하면 조망권이, 네, 조망권이 끝내주는 아파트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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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 끝내주죠. 네. 일단은 우리가 막 부산에서도 딱 바다뷰, 그 다음에 다리뷰, 뭐 이거는 이제 거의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뭐 광안대교처럼 bridge view라고 하는, 맞죠?
뷰로서는. <laughs> 네네. Bridge view.
예, 예전에는 해변가 view가, view가 일 등이었다면 이제 bridge view로 넘어왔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도 바다 view와 bridge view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단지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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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이제 뭐 송도를 이래 딱 보면, 자, 분위지도를 딱 보겠습니다.
음. 네.
분위지도를 보면 이제 송도를 기준으로 분위지도를 보면, 예, 역시 이제 일공구가 파란색이라서 완전 상위권이잖아요.
확실히 일공구가 강세네요. 음,
칠 퍼센트, 상위 칠 퍼센트.
네. 음,
여기는 좀 덜 빠진, 여전히 좀 강세다, 좀 덜 빠지고 좀 강세다라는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음, 네.
그 다음 이제 상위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해야 되나?
아,
예, 요렇게 봤을 때 삼십 퍼센트?
요 밑, 음,
예, 더해서 삼십 퍼센트인가? 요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되죠.
네, 한 팔공구 정도 되네요.
예, 요쪽이 이제 요런 라인들.
어, 팔공구. 아까 삼공구.
음.
음,
그래서 사실 여기 역시 이제 view가 상승장에는 팍 떴다가 또 하락장이 되는 실거주자가 받쳐주는 좀 학군이 좋은 지역 이런 데가 좀 받쳐주구나.
그렇죠. 예, 예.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최근 하락장에는 또 어떤 게 있냐면 대단지가 굉장히 좀 비교적 잘 버티고 있어요.
네네네.
오히려 오르는 지역도 있고 이런 장에서도 역시 돈 많은 사람은 불경기가 아닌가 봅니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불경기일수록 진짜 입지에 충실해야 된다는 게 학군지에 좋든지, 교통이 좋든지, 아니면 뭐 대단지처럼 뭔가 뭉쳐있든지, 일자리가 첨단 일자리가 가깝든지, 요런 지역들은 굉장히 좀 잘 버티고 있는 반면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약간 좀 부를 힐링 이런 거와 테마 관련된 조망권이 조금 무너지는 경우가 조금씩 조금씩 보여요.
음, 음, 네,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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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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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역마다.
역시 이럴 때는 좀 어떤 게 있냐면 아파트가 상승장에서는 얘가 거주로서의 가치보다는 어, 자산으로서의 가치의 무게가 커져요.
음. 음. 아, 그렇네요. 어,
어, 그래서 얘가 올랐다, 따라오를 것 같다. 또 여기가 개발 호재가 있다, 앞으로 미래가 이래야 될 것 같다라는 게 미리 반영이 되는 반면 이제, 어, 불경기가 오면 얘가 자산으로서의 가치보다는 실거주로서의 가치가 좀 더 높아지니까, 그래서 실거주자들이 탄탄한 것들은 하방 경직성이 좀 강한 것 같습니다.
그렇네요. 음, 그렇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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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네.
그래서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또 이제 개자프를 봤는데, 개자프보다, 예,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였나?
음. 계좌프, 계좌프라면 또, 물- 어, 네, 서울 강남 개포동에 있는 개포 자이 프레지던스.
예. 네, 네, 예, 개포자이 프레지던스입니다.
음, 계좌프.
예, 개자프보다, 어, 현재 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어요.
오,
예, 지금 이제 확실히 사람들이 송도에는 정말 관심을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네요.
음.
전국적으로 지금 송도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이 아마 대부분, 대부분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예.
개자프가 개포의 이제 최고의 이제 신축 단지로 들어오는데, 대단지에다가 신축 단지로 들어오는데, 싸도 이십오억.
음, 아, 그렇죠.
진짜 조합원가 완전 급급매로 거래된 게 이십억이었지 않습니까?
이십억. 예.
근데 요거는 육억대.
음,
어, 뭔가 내가 조금 잘만 하면 <laughs> 넘볼 수 있는, 네, 음, 네.
음, 대출, 대출만, 대출만 조금 뭐 되면 뭐 바로 예, 살, 사고 싶은.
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 천상계에 있는 느낌보다는 내 눈앞에 있는 느낌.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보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많이 버네요. 네,
네. 자, 이제 그래서 송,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 아파트를 이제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view의 끝판왕.
네. <clears throat> 그러면 네, 인천 연수구로 가야 되겠죠.
바다view, bridge view. 네.
자, 인천으로 갑니다. 인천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관심이 많은 인천 연수구 송도 신도시.
네, 그래서 이제 리치고로 왔습니다. 어, 거래를 보니까 어, 매매가가 조금 더 빠지고 있네요.
오, 많이 빠지고 있어요.
진짜 예, 빠른 속도로 좀 빠지고 있습니다.
네.
폭도 이거 조금 큰 편이에요.
네네네.
네, 그리고 어, 요게 실거래 차트인데 실거래 차트도 좀 빠지고 있고요.
음,
그럼 투자 점수도 보통까지는 올라오고 왔지만 아직까지 유의에 가까운 보통, 음, 좀 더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네. 음, 네네.
아직까지는. 이건 전체 지표를 이야기하는 거고요.
네.
고평가 상태도 마이, 저평가 상태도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니까 아직까지 고평가다 볼 수 있고, 우리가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는 거는 소득 대비 저평가죠.
음, 음, 네. 피아이알이라는 지수죠.
네, 네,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이 가격을 같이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음,
자, 그래서 이제 보겠습니다. 지금 얘가 평균이 팔 점 육, 어, 그리고 최고점이 십사 점 일, 어, 그래서 육, 그 다음에 최고점이 십사 점 일입니다.
팔 점 육, 음, 십사 점 일. 평균이 팔 점 육, 십사 점 일. 네.
그래서 확실히 이제 얘가 고평가 상태는, 어, 서울이 오르니 얘가 따라 올라갔는데 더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강남이 오십 퍼센트대 고평가였다면 인천은 이제 육십 퍼센트대 고평가까지 올라가 버렸던 거예요.
네. 음, 오, 네.
그래서 이제 많이 빠졌는데 현재는 얼마냐? 십이. 예.
십이네요.
그래서 십이다 보니까 그러면 여전히 많이 빠졌지만 사십 퍼센트 고평가다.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얘가 제일 저점일 때가 언제냐? 요쯤이 되겠죠.
음, 육 점 육?
육 점 육, 어, 예, 육 점 육, 네.
음, 그 정도 되겠네요. 이천십사 년 정도 되겠네요.
서울 저점일 때랑 좀 비슷하긴 합니다.
네네네.
육 점 육.
음, 확실히 인천, 뭐 신도시지만은 뭐 서울의 어떤 지표를 좀 따라가는 그런 인천이네요.
음. 음. 역, 네. 예. 인천은 이제 이렇게 큰, 큰 흐름을 보면 반드시 서울과 같이 가요.
음. 네.
예, 순위, 순서만 좀 차이가 있을 뿐이지, 폭과 순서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지표는 거의 흡사하게 갑니다.
음. 음. 네.
그래서 보자니 이제 요 송도 같은 경우에는 평균이 이제 팔 점 육이고요.
네.
고점이 십사 점 일이니까 고평가대가 정말 육십사 퍼센트대까지 고평가가.
육십사. 많이 고평가가 되었다고 보여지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빠져도 사십 퍼센트고, 네.
어, 현재 빠져도, 그죠?
그리고 가장 저점일 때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투자로 정말 신의 손을 가져가지고 가장 저점일 때 사가지고 가장 고점일 때 팔았다.
음. 네. 음.
그러면 거의 팔십 퍼센트의 이 지수상의 팔십 퍼센트의 차이도 볼 수 있는 곳이 인천이에요.
그렇네요. 음. 그렇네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투자로만 본다면, 어, 가성비 자체는 서울보다 인천이 좋을지도 모른다.
음. 그렇네요.
그렇지만 이제 빠질 때를 보니까 또 겁난다. <laughs> 이런 점도 있죠.
<laughs> 네.
네. 근데 이 저희 채널이 좋은 게 이렇게 계속 전국적으로 계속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음, 비교를 해드리죠. 네.
근데 이 비교를 적절한 기준선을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이 기준선을 찾기가 어려운 게, 어, 초보분들의 단점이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 기준선을 우리가 찾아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음, 맞아요.
예. 이럴 때 이제 구독, 좋아요 <laughs> 많이 눌러주시고요.
<laughs> 콕콕.
자, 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가격을 한 단지를 이제 샘플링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음. 네.
그래서 최고점일 때가 십이억 사천오백.
더샵 송도 마리나베이가 최고점이 있을 때 십이억 사천오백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얘가 얼마에 거래됐냐?
지금 육억 오천에 거래됐네요.
육억 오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자, 자, 그러자면 보니까 이 십이억 사천오백이 가장 고점일 때 육십사 퍼센트 고점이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육십사 퍼센트 고점을 십이억 사천오백을 역으로 산출을 한 거예요.
음.
그럼 평균값이 팔 점 육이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걸 가지고 역으로 산출했을 때 칠억 오천이 적정 가격이다.
아. 음.
아. 그런데 지금 현재 육억 오천이라면 이 십이억 사천오백이 고점이고 육십사 퍼센트 고점 됐다라는 걸 기준으로 잡았을 때 얘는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는 오히려 싸졌다.
네. 좀 빠진 느낌이네요.
예, 좀 빠졌다.
음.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정말 이제 또 역사적인 저점 시대가 와서 요 시대가 온다면, 네, 요 시대가 온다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를 그대로 이 가격에 대입을 했을 때는 오억 팔천이 되는 거예요.
네. 이천십사 년도에 음. 오억 팔천. 어, 근데 실제 지금 육억 오천에 거래됐잖아요.
예. 네.
그러면 최저점일 때, 인천 송도가 최저점일 때 오억 팔천이라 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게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본다면, 아, 내가 실거주로 칠억 오천, 음, 그러면 못 산 거는 아니다.
네.
어, 비싸게 산 거는 아니다.
음. 네네.
그렇다고 막 잘 산 것도 아니다.
그렇죠.
예. 근데 육억 오천 정도면 그런대로는 잘 샀다. 이래 볼 수 있고, 그 다음 만약에 오억 팔천까지 간다면 어, 이거는 정말 저평가에 샀다.
음. 음.
이래 볼 수 있거든요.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좀 잘 샀다라는 느낌을 받은 시세가 적정 가격부터 해서 저점 가격 그 사이에만 좀 들면 못 사진 않았다, 이렇게 우리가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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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네.
근데 여기는 지금 현재가 육억 오천이에요.
음, 음,
이미 그 사이에 들어와 버렸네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 사이에는 이미 들어와 봤으니까 이제 매력 있는 가격으로는 음, 되는 거죠.
음, 그러네요. 네네네.
음. 그래서 본다면, 아, 이게 정말 위기가 정말 기회, 위기 속에 정말 기회가 있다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기회일 수도 있. 음, 음, 네네.
근데 이 위기를 좀 잘 넘겨야 되겠죠.
네.
예.
사실 뭐 저희가 딱 저점, 딱 고점 이거를 뭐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추출해낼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네.
하지만 어떠한 그런 기준점, 이 기준점을 마련해 알고 우리가 접근한다면 보다 더 그 고점과 저점에 좀 더 다가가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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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그렇죠.
예.
일단 오늘 이야기한 거는 이제 가격적인 측면으로서 좀 더 이야기를 드린 거고, 보니까 아, 연수구 자체는 여전히 고평가 상태지만 특정 단지들은 이미 이제 고평가 적정보다도 아래 가격에 거래가 되더라.
음, 네. 그러네요.
아, 그리고 참고로 저점 가격까지도 저희가 유추해서 해드렸고, 그리고 어느 타이밍에 이제 투자를 들어가면 된다, 아니다, 이런 거는 신의 영역이긴 하지만 최대한 이제 좀 가깝게 최대한 잘 들어간다, 이런 거를 좀 찾을 수 있는 방법은 어디에 있냐?
음, 음, 네. 음, 그렇죠. 음, 네.
저희 채널, 예, 유튜브 제목 옆에 더보기를 눌리면 어, 상세 설명이 나옵니다.
<laughs> 네. 음, 네.
예, 거기에 들어가면 저희 강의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어, 이 강의를 들어보시면 어, 이런 거를 좀 더 과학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이 우리가 강의가 비싸지 않아요, 결코.
음,
내용은 좋은데 사실 결코 비싸지가 않기 때문에 강의 홍보한다고 너무 욕하지는 마시고 <laughs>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